저기, 혹시 당신이 콜 라피스 채굴 담당자야?
아, 드디어 왔군. 비운상회에서 리월항의 모든 콜라피스를 구매하고 있다길래 너희가 여기로 올 줄 알았어. 여기에 아직 운송하지 않은 콜라피스가 있어. 가격만 제대로 쳐준다면 바로 너희에게 팔게. 상대 쪽도 높은 가격을 불러서 이 물건들은 칠백만 모라는 줘야겠어.
뭐? 리월항에서도 다 해서 이백만 모라도 안 썼는데.
어쩔 수 없어. 더 높은 가격을 제시하는 사람이 물건을 얻는 법이니까. 나도 너희에게 팔면 계약을 어기게 되는 거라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어. 너희들도 사정이 있겠지만 나도 나름의 고충이 있다고. 살 거면 사고 안 살 거면 돌아가.
하, 그래, 알았어. 비싸면 비싼 거지. 우리가 살게. 이제부터 이 사람한텐 물건을 네 배 높은 가격에 팔라고 어르신께 말씀드리자.
왜? 그, 그럴 것까지는 없잖아. 아니, 그러지 말고. 너네 돈도 아닌데 뭘 그렇게 깐깐하게 구는 거야?
아무리 상의 돈이어도 너무 많이 쓰면 어르신한테 면목이 없잖아. 그냥 당신 이름을 대면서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우릴 곤란하게 했다고 일러 바치는 수밖에.
아, 알았어. 내가 잘못했으니까 비운상회에 말하지 말아줘. 그런데 이 광석들을 운송하다가 문제가 생겼어. 몇 대가 추추족의 습격을 받았거든. 정확한 장소는 나도 모르는데 그걸 회수하지 않으면 나도 팔 수가 없어. 네가 좀 찾아줄 수 있을까? 총 다섯 대야. 만약 전부 찾아오면 바로 너희와 계약할게. 다, 당연하지. 난 리월에서 계속 장사하고 싶다고.
하, 어쩔 수 없네. 가자.
다 찾았어. 총 다섯 대야. 멀리 있진 않을 거야. 좀 더 자세히 찾아봐줘.
어디 보자. 어? 바로 저거야. 콜 라피스가 잔뜩 실려있네. 틀림없어. 하, 좋았어. 콜 라피스가 한가득이야. 어, 위치 기록, 위치 기록. 차, 차! 차!
목표 발견, 확인 완료! <laughs> 찾았다! 전부 다 콜 라피스야. 이따 비운상의 사람들이 가져갈 거니까 위치를 기록해두자. 담당자가 총 다섯 대라고 했으니 다 찾은 거겠지? 가서 그에게 전하자. 휴, 날 이렇게 고생시키다니 맛있는 거 사줘야 돼? 다섯 대의 위치를 전부 기록해뒀어. 이제 콜 라피스를 우리에게 팔 수 있는 거지?
에, 정말 고생 많았어. 바로 계약하자. 너희 어르신께 잘 좀 말해줘.
좋아, 완벽하게 해결됐어. 헤헤, 나 장사에 좀 소질 있는 것 같지 않아? 흐, 이제 남은 건 상구야의 콜 라피스뿐이야.
마침 잘 왔다. 요새 무제공의 사람들이 오지 않아 이상해하던 참이었어. 어찌된 일인지 아니?
이제 걱정 마, 상구야. 더 이상 무제공이 귀찮게 하는 일은 없을 테니까.
뭐? 그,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아, 이제 알겠어. 너희도 그쪽 업계 사람인 게로군. 무제공의 일을 가로채려는 건가? 아, 역시 사람은 겉모습만 봐선 몰라. 그, 그래도 삼 할에는 못 팔아. 육 할은 돼야 나도 남는 게 있다고.
헤이, 싸게 팔 필요 없어. 우리는 시장가에 살 거니까.
뭐? 지, 진짜 시장가에 사는 거야? 이게 꿈이야 생시야? 아이고, 이 광석들로 정말 돈을 벌게 될 줄이야. 근데 이렇게 팔았다가 무제공이 다시 찾아오면...
우리가 안 온다고 했으니까 안 올 거야.
아, 알았다. 어찌됐든 지금보다 상황이 나빠지진 않겠지. 그런데 이렇게 많은 콜 라피스로 뭘 하려고?
음, 사실 우리도 의뢰를 받은 거라 자세한 건 묻지 말아줘.
고마워. 정말 고마워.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권선징악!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나쁜 사람은 벌을 받는 법이지. 가자! 비운상의 창고에 재밌는 구경하러 가야지.
정말 고마워. 이제 내 광석 사업도 희망이 생겼어. 전에 너희한테 좀 무례하게 굴었지? 정말 미안해. 양해 좀 해줘.
마지막 순간에 중요한 두 관객이 빠질 순 없지.
하, 말은 쉽게 하네. 우리가 여기저기 돌아다닐 때 넌 뭘 했는데?
그야 당연히 신소절국록을 읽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 신의 창과 악의 검, 미르와 미양. 앞에 다섯 권의 이야기는 기이하고 절묘하다고 할 수 있지. 하지만 도저히 제육 권을 묘사할 만한 단어는 생각나지 않아. 세상에서 이런 작품을 쓸 수 있는 건 그분뿐일 거야.
그래서 그게 무제공이랑 무슨 상관인데?
감탄한 것뿐이야. 예상을 벗어나는 일은 자주 볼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아주 좋았어. 이곳의 결말도 내 예상대로 잘 마무리되면 좋겠군.
뭐, 뭐야. 이 나만 모르는 것 같은 분위기는! 그, 그럼 왜 창고에서 재미있는 일이 생긴다고 한 거야?
생각해봐. 무제공은 리월을 샅샅이 뒤졌지만 콜 라피스를 전혀 구하지 못했어. 그럼 그는 두려움에 떨겠지. 재료 없인 계약을 완수하지 못하고 결국 우인단의 눈밖에 날 테니까. 그런 상태에서 비운상의 이름을 들었으니 얼마나 화가 나고 다급하겠어. 돈과 권력을 모두 가진 무제공이 언제 이렇게 당해봤겠어. 분풀이를 하고 싶든 문제를 해결하고 싶든 그는
너희들이었구나.